조수석 뒷펜더랑 뒷범퍼가 손상된 상태로 입고가 된 차량입니다. 뒷범퍼는 보시면은 여기 중고라고 적혀 있죠? 새 부품 대비해서 비용도 굉장히 저렴하고요. 절대 나쁜 선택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다 사용을 하고 있는 거겠죠. 휘는 거 보니까 나름의 쾌감이 느껴지네요. 색깔이 같은 중고 부품이라도 무조건 도색이 다시 들어갑니다.
중고 부품은 블렌딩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전체 베이스가 올라갑니다.
수리 부위는 보조석 뒷펜더 그리고 뒷 범퍼를 수리를 했고요. 아, 중고를 왜 사용해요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근데 중고 부품 등을 사용하는 걸 굉장히 권장하고 있는 편입니다. 보조석 뒷펜더 그리고 범퍼해서 가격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